완전 합답형 문제야. 뭐라고 여러분?
완전.
합답형. 합답형이 뭐야 얘들아? 얘들아 단답형이 있어. 합답형의 반대가. 단답형은 기역 완전 따로, 니은 완전 따로, 디귿 완전 따로가 단답형이고, 합답형은 기역 이용해서 니은도 쓰고 니은 기역 이용해서 디귿도 풀고 뭐 요런 게 합답형인 거야. 자, 여러분 한번 문제를 자세히 이제 본격적으로 볼게요. 보시면요, 에프엑스를 줬어요. 근데 g라는 함수는 요렇게 생겼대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생겼대요. 근데 아직 뭐 그럼 미분해서 뭐 넣고 여기 넣으면은 뭐 지엑스식을 쓸 수 있는데 굳이 지금은 그렇게 에너지를 쓰진 않을게요. 일단은 봤더니 기역을 봤더니 그냥 기역으로 바로 가보면 얘들아 에이치엑스를 요거로 놓으면 에이치 프라임 엑스가 지엑스랑 같냐? 그럼 얘를 미분해 볼게. h prime x 무슨 미분법이죠 여러분? 곱의 미분법이죠. 곱의 미분법. 자, 뭐야, 앞에 거 미분하고 더하기 앞에 거 내비두고 뒤에 거 미분이지요. 이렇게 됩니다. 어? 그럼 생긴 게 어때? 똑같네? 지엑스네? 그럼 뭐예요 여러분? 기역은 맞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 이 번. 자, 이제 니은으로 가겠습니다. 니은 문제를 봤더니 자, f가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 영을 가지면 얘들아 이게 뭐죠? if잖아. if. 가정을 한 거잖아. 그럼 여러분 요걸 통해서 두 가지를 알 수 있어. 수민아, f 몇이 몇이라고? f 몇이 몇이라고? 엥? 에프 영이 아니라 어 영이고 또 하나 있어.
마이너스
정윤아, f prime 몇이 몇인 거야? 이게 극값이라니까. f prime 몇이 몇인 거야?
마이너스
그렇지. 그게 몇이야?
영.
그렇죠. 이렇게 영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극값이니까. 아, 요걸 만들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다 대입해. 뭐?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봐. 뭐 어떻게 돼? 마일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렇게 구해지고, 맞나요? 얘는요? 아, 네, 미분한 걸 안 썼네. 여기 미분한 걸 좀 써놓자, 여기다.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이 엑스 플러스 a가 돼서 마일 넣으면은 삼 빼기 이 더하기 a가 되지요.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오, a 구했어. 뭐야? a는 마이너스 일. b는요?
b도 마이너스 일. 그치? 그러므로 에프엑스를 다 구했네. x세제곱 x제곱 빼기 x 빼기 일이라고 이렇게 에프엑스를 구했어. 자, 그럼 지엑스는요? f prime x 미리 써놓게. 삼 엑스 제곱 이 엑스 빼기 일. 그럼 지엑스는 뭐야? 에프엑스에다가 지금 gx 하는 이유가 여기다 넣으려고. 그 다음 뭐? x 빼기 일이랑 얘랑 곱하래. 정윤이 보고. 정윤이 보고 요거 하래요. 그러면 아 근데 이걸 굳이 할 필요는 없었겠다. 괜히 했네. 안 해도 될 것 같아. 왜 안 하는지 알아? 지엑스가 뭐랬어? 기역에서. 기역에서 G, 지엑스가 뭐라고 그랬냐면 영에서 일인데 h prime x래. 그럼 이거 뭐야? 적분하면 hx 되잖아. 영, 일만 넣으면 돼. 그럼 결국 뭐야? 이게 합답형이잖아. 기역을 이용한 거잖아. 여기 g 대신에 여기 h prime 넣은 거잖아. 그럼 뭐야? 에이치 일 빼기 에이치 영이야. 근데 에이치 일이 뭔데? 여기다 일 넣으니까 몇이야? 에이치 일 넣으면은 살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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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여기다 넣으면 안 되죠. 쏘리, 쏘리. 여기 지금 어, 그치, 그치. 근데 이거에 넣어도 되잖아. 왜냐면 이게 둘이 같은 거 확인한 거니까. 기역이 맞으니까. 여기다 넣어도 되지. 일 넣으니까 영. 영 넣으면요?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에프 영이 돼. 그럼 이거는 에프 영이 될 거고, 에프 영은 몇인데요? 에프 영 넣으면 에프 영이 빵, 빵, 빵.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네. 그럼 맞아, 안 맞아? 마이너스 일.
네. 어,
마이너스 일 나왔는데 똑같은데? 그럼 맞잖아, 그러면. 니은이 맞죠? 자, 그럼 세 번째. 이제 디귿으로 갈게. 디귿이 조금 어려웠는데, 이게 뭐냐면, 에프 영이 영이면, 에프 영이 영이면, 지엑스는 영이 열린 구간 영과 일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니. 그럼, 그럼 결론을 미리 얘기해 줄게. 이건 뭐가 필요한 거냐면, 평균값 정리가 필요해. 뭐가 필요하다고요? 평균값 정리가 필요합니다. 평균값 정리에 의해, 의해서 너네가 아까 내가 요 h라고 놓은 거를 계속 활용을 하는 거야. 요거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자, 지엑스가 여기 지엑스가 F, H' 여기다가 이걸 넣는 거지. 일 빼기 영, 에이치 일 빼기 에이치 영이 뭐? H prime C를 만족하는 게 여기 존재한다. 이렇게 쓴 거야. 뭐냐면 H가 H prime이 G거든. 그러니까 얘가 영이 되게 하는 거. 그래서 여기서 지금 왜 그런 거냐면 H prime이 G였으니까 G 대신에 H prime을 쓴 것 뿐이야. 그럼 이걸 해주면 아까 여기서 뭐야? 이걸 쓰면 또 안 돼. 왜냐면 이게 이걸 가질 때라는 전제 조건일 때 이게 만들어진 거잖아, 니은은. 그럼 활용만 잘하면 되는데 여기 지금 분자가 어떻게 되죠, 그러면? 에이치 일 빼기 에이치 영이 되고요. 근데 H는 여기다 그대로 써도 되는 거잖아, 원래. 일 넣으면 또 영이고 사라지고. 뭐야 또? 아까 계산한 대로 여기 지금 에프 영이야. 근데 에프 영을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어? 전제 조건에서. if에서. 영이라고 했잖아. 그럼 영이 된 거야. 뭐가? H prime C가. 그럼 어떤 C를 넣었을 때 이 영과 일 사이에 어떤 C를 넣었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게 뭐야? 적어도 하나 존재하는 거지. 그럼 뭔 소리냐면 뭔 소리냐면 영이랑 일이 있을 때 H prime C가 미분한 게 영인 게 하나 존재하니까 뭐야? 아까 말한 대로 지엑스가 어 이게 G니까 G 그래프가 뭐가 있는 거야. 이렇게 C가 영인 게 하나 있는 거지. F, H prime C는 지씨야 생각하면. G랑 H랑 H prime이랑 똑같은 거니까 여기 지금. 그러니까 결론은 아, 영과 일 사이에 적어도 영이 되는 어떤 C, X가 C일 때 영이 되는 값이 존재한다. 적어도 하나 실감한다. 맞아. 이게 맞아. 이렇게 되는 거야. 답이 오 번.